자, 시, 자, 이과 시작. 이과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하나씩 이해하고 깨달아서 믿게 하신 것이 아니라 부활의 표적을 통해 성경의 모든 말씀을 한 번에 믿을 수 있게 하셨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아멘, 아멘. 이 부활을 통해서 성경의 모든 말씀에 아멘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삼. 예수님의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게 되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이 세상에서 형성된 가치관을 파하는 강력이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오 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믿고 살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이러한 세상적 가치관이 깨지고 성경의 말씀만이 진리임을 믿을 수 있다. 그 결과 우리의 인생관, 소유관, 죽음관, 가족관, 죄관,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이 성경적 가치관으로 바뀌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멘, 아멘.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 성도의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귀히 보시는도다. 아멘, 아멘, 아멘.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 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아멘. 사. 부활은 기독교의 심장이다. 아멘, 아멘, 아멘. 부활은 성경에 기록된 여러 사건 중 하나가 아니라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게 하는 근원이요 기독교의 심장이다. 부활로 인해 예수님의 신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비롯한 모든 사역이 재조명된다. 아멘, 아멘, 아멘. 일. 부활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확증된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부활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확증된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일 장 사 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아멘, 아멘. 삼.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아멘, 아멘. 사. 부활로 죄사함이 확증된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멘, 아멘, 아멘. 오. 부활로 십자가의 사랑이 확증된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긍휼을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아멘, 아멘, 아멘. 부활을 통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증명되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 그러므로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다. 이처럼
부활은 성경의 모든 것을 푸는 열쇠이며 기독교의 심장이다. 심장에서 피가 뿜어져 나가듯이 부활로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부활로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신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육 장 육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오 장 팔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짐 엘리엇의 부활 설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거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선전하시리라 함이니라 하니라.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바울은 그가 받은 복음이 구약에 기록된 대로 이루어진 것임을 선포했습니다.
또 바울은 이 복음이 오직 체험을 통해서만 역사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르침은 요즘 너무나 자주 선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공동체에서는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기독교인은 그 복음이 진리인 이유가 복음이 사람들에게 체험을 통해 역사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 복음이 진리인 이유는 사람이 느끼고 기뻐하고 일어나서 외치게 하고 크게 찬양하게 하고 담배를 끊게 하는 등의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삶에서 복음이 체험된다는 것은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확실한 증거는 될 수 없습니다.
도덕적인 사람은 담배를 끊을 수 있고 성령의 인도함 없이도 통로에서 구르고 뛰면서 찬양을 크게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감정을 근거로 하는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실제입니다.
복음은 부활의 사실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그 사실에 근거한 참된 결과는 단순한 사실 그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이러한 사실을 믿어도 이러한 사실에 담긴 진리에 굴복하지 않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담긴 진정한 진리가 함께 받아들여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을 예로 들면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우리는 모두 죽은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해 죽으셨다면 우리 모두는 진짜 죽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후로 우리 모두가 우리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고 부활하신 분을 위해 사는 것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믿는다는 진정한 의미입니다. 부활에 담긴 진정한 의미는 사도행전 십칠 장을 통해 우리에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선포하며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세상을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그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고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스스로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믿음과 진리는 오직 부활이 근본되고 부활을 통해서만 발견되고 부활로 견고하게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것도 아닌 오직 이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구원에 대한 확신이 다른 어떠한 것도 아닌 이 부활의 사실 위에 부활의 진정한 의미 위에 세워졌다면 그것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고 하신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활은 복음을 실제가 되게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짐 엘리엇 라디오 프로그램 The Mercy of Truth Carried 천구백오십일 년.
아멘. 어. 예수님 부활하 시작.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